자, 스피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11차 MSS 바이스 토너먼트. 그렇다고 해서 임동혁 선수와 김동주 선수까지 이렇게 스피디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은 이 경기는 그렇게 짧고, 네, 짧게 그냥 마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다시 한번 김동주 선수에게 주어진 기회, 그 패자부활전의 기회를 김동주 선수는 잘 살려야 될 테고, 될 테고 임동혁 선수는 이제 자신에게 온 기회를 살려서 바로 또 에, 저그라인, 마진, 이주영, 박성준변호인 김남기, 박태민 선수 이어서 일곱 번째 좌우로자리가면 되겠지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마무리됐고두 번째 경기의 주인공은 이제 어, 그나마 좀 잔뼈가 굵은 두 명의 선수가 바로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변형태 선수와 송병구 선수인데요. 자 아직 그 경기석에 착석하지 않은 모양입니다. 이 변형태 선수는 지금 현재 어, 이번에 메 l 를 진출하게 되면 이제 두 번째 메스 진출이 되게 됩니다. 네. 송병구 선수도 예. 마찬가지죠. 네. 자그두 번째 노, 노크를 하고 있는 이두 명의 선수. 어떤 선수가, 이제, 그, 2007 곰킴 MSL 시즌 1이라고 불리는 그 11번째 MSL에 어, 진출이 될 것인지. 네. 예. 명성으로 보면은 뭐 변정태 선수, 송경우 선수 모두 다 MSL에 진출해서 한참 활동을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음. 아, MSL에 올라가기에는 성공을 거뒀습니다만은 MSL에서는 아, 그다지 신통치 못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예선까지 떨어졌다가 예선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예. 아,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변정태 선수, 와송경우 두두 선수 두선수 모두 다뭐 아, 프로리그든 아니면은 뭐 다른 리그든 경기를 하는 것을 보면은 아, 확실히 페이스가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게끔 만드는. 아 예전의 기량들을 다들 찾아가고 있는 그런 입장이라서 yeah. 아 이번 경기만큼은 좀 장기전, 아주 그 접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될것 같네요. 자, 선수들이 아직 그, 경석에 앉아있다는 관계를 함께 좀 아, 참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사실 소식통이 요즘 워낙 발달해서 저희보다 더 빨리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번, 어, 11번째 MSL인 스폰서는 바로 곰 t v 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07곰 t v MSL 시즌1으로 아, 11번째 MSL이 진행이 될 텐데, 참, 이고 t v 를 통해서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도 곰 t v 를 통해서, 어, MSL 서바이벌 토너먼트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MSL은 달려가는 일만 남아있고, 선수도 뛸 일만 남아있어요. 아주 그 잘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이건 사담이긴 한데 예. 개인적으로 저는 TV를 거의 안 봅니다. 예. 예. 뭐 그렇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아 많다 보니까요. 런데 곰TV 예. 예, 어 MSL이 이렇게 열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곰 t v 에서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예, 참 보기도 되게 편하고 예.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 히저 같은 분들 많지 않을까? 예, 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번 세대 차이 느끼는 저는 TV로 보거든요. 아, 예. <laughs> 저는 컴퓨터와 TV로 동시에 봅니다. 뒤에, <laughs> 아, 예. 예. 뒤에 움직이는 좀 그니까 러 TV로 움직이게끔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아, 예. 그 뒤에서 TV로 틀어놓고 곰 TV로 이제 뭐 개인화면을 본다거나 음. 뭐 이랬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laughs> 네, 전체적으로 볼만한 아, 공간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예, MSL도 이제 많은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죠. 예, 니다 예, 더욱더 빠이 많은 분들이 더욱더 편한 매체를 통해서 보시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도 또 자극제가 될수 있을 겁니다. 자 경기 준비가 이제 착석을 했다는 변형태 선수, 송병구 선수 얼굴이 한번 보도록 하죠자 이제 뭐두 선수 모두 다 MSL에 갈수 있고. 네. 아시상대간 조명준 모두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영태 예. 선수가 두 번째로 MSL에 보낼 진력입니다 전영태 선수 예선 1조에서 본선 진출에 성공을 했죠. 아, 4강에서 MCMC로의 민찬지 선수를 2대 1로, 그리고 결승에서는 삼성강각칸의 최용희 선수를 2대 0으로 꺾고 올라왔습니다. 전영태 선수는 2006년. 시즌에 아주 몰라보게, 발전한 그런 교를타란 유저인데요. 그 이후에 약간 뭐, MSL에서는 주춤했습니다만은, 최근 여기프로리그 내에서는, 오영종 선수를 상대로 아주 엄청난 물량, 그리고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 이런 것들을 선보이면서, 프로토스전에서 앞둔 거듭나가 있기 때문에, 예, 헛들 오늘 송병구 선수와의 대결도 자신있다라는 마음가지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떤 전투를 또 펼쳐줄지, 상대입니다! 송병구! 예, 송병우 선수 예선 22조에서 본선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어, 유광준을 2대0으로, 박영훈을 2대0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KTX 매직엔스의 박정석을 2대0으로 6점 전승으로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어, 2006시즌이 시작되었을 때 관계자들이 뽑은 최고의 기대주 하면 송병우 선수가 첫손에 첫 꼽혔었는데 사실 2005시즌보다 성적이 더안 좋았어요. 그런데 최근에 송병우 선수 어떤 변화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프로리그에서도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고 팀내 자체 랭킹전 부동의 일이라고 하니까 예, 뭐 오늘 서바이벌 리그는 자신감만 갖고 임한다면 확실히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바로 용기전에 박정석 선수까지 2대0으로딱 들어오면서 올라온 송병구 선수. 네, 야, 참 재밌는 것이 앞선 1 경기는 모두 다한 명씩만 진출해 있는 팀, 어, 펜셋코한빛의경기돼 있는데 이제는 모두는 뭐 다섯 명씩, 네 그러니까 명씩이 미진출해 있는 팀, DJ와 삼성의 연결되겠습니다. 예, 공개합니다. 전체적으로 두 선수가 좀 공통된 공통된 사항들이 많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팀 간의 어떤 그 진출자, 아, 이원도 지이 현재 똑같고요. 그리고 어, 이제 월드컵 열반기 충창 전적을 봤을 때 송병 선수가 구승 오패거든요. 6회전4회 통과를 하면서 맵보고 예, 말씀드릴게요. 비리하게 지내보도록 하죠. 롱기루스 2에서 싸웁니다. 예, 롱기루스 2에서는 이제 뭐 아, 최근에 프로리그에서 뭐 김태경 선수가 아, 프로리그가 아니었네요. 예, 듀얼 토너먼트에서. 아, 김태경 선수와 전상욱 선수의 경기가 있었는데, 일단은 프로토트가 아, 앞마당 확장 기제를 가져가고, 지속적으로 다크를 치면서, 아, 다른 곳에 확장, 다시 이제 미네랄 확장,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이 센터 싸움에서 무모하게, 에, 병력을 투기하지 않고, 아, 시간을 쓰는데 성공을 하니까, 아비타워 나오면서 결국, 아, 리플로 경기를 끝내버리는 아주 그, 아, 수준상으로 안정적인 경기를 김태경 선수가 한번 선보인 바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운영에 자신 있는, 선경우 선수로 바로 그 김태경 선수가 보여줬던그 빌드를 들을 것으로 만들어서 또 활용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즘 안마당에 그 그러니까 게이트웨이 없이 빠르게 더블 어, 더블을 가져가게 되면은 아, 다른 방송 그러니까 듀얼 토너먼트에서 이영호 선수가 했듯이 아, 테란이 그 센터에다가 팔베락을 하고 시즈로 시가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프로토스가 병력은 뭐 질럿 한기만 뽑고 무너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빠른 확장 기지보다는 일단은 예전에 사용이 됐었던 2 게이트웨이를 먼저 올리고 나서 대군 세기 뽑고 안마당 확장 그 이후에 그 운영을 생각을 하는. 좀 안정적인 출발을 테라를 상대로 보여줄 필요 가 있다고 봅니다. 네. 예. 자, 뭐, 변혁태 선수, 와송병구 선수, 이제 차세대 어떤 각 종족의 선두주자라고 불릴 수 있는 선수들인데, 네. 네 그렇기 위해서는 이번 에, 2007 곰티베메젤 이즌원에딱 좋은 출발을 해서, 시즌 2, 시즌 3까지 쭉도 가서 명설을 날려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럼 뭐 네. 아까 드리던 말씀 잠깐 또 드리자, 드리 네. 보면은 이제 원딜 듀얼 방식 통산 전적을 봤을 때두 선수가 똑같습니다. 승률이 네, 송병구 선수가 6회 중 4회 통과 승률이 64.3%, 그리고 변정태 선수가 11회 중 8회 통과해서 64.3%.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주 아뭐 그니까 듀얼 방식에서 통과하는 어떤 승률도 똑같고 최근에 기세도 좋기 때문에 이번 음. 경기 장기전, 중장기전 이상으로 재밌는 경기 예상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그런 방식의 모두 강한 선수들이 또 그런 방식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변형태 선수, 송병구 선수. 네, 뭐 선수 모두 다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변형태 선수를 응원하고 계신 체어플인 것 같은데요. 예. 어, MS에서 아침을 모습이 네. <laughs> 나의 게임에 빠져볼래요. 송병구 선수 이기고 MS를 올랐니 변형태 선수인데 변형태 선수, 네? 선수 같이 않고 여자분 같은 굉장히 변형태 선수 저렇게 보 이쁘네요. 예, 합성. 하만 <laughs> 어, 그렇게 보는 거 보고 있는 건가요? 저, 예, 스타일 저런 스타일 좋아하시나 보는요 아니요, <laughs> 예. <laughs> 예. 개인적인 취향은 아닙니다. 네. 송병구 선수의 모습도 이렇게 2007년 4월 10일, 오늘입니다. 무한한 질 저것은 에, 바로 같은 성씨를 가지고 계신 그러게요. 공통입니다관계 송병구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laughs> 예. 같은 성씨. 예. 오늘 우아하게 말 그대로 진출할 수 있을지. 네. 변형태 선수가 근데 우아하게 안 만들고 올라가더라도 되게 지륵탁 만들어서 거기서 땀 뻘뻘 흘리면서 올라가게 만들 것 같은데요. 음, 네. 예. 변형태 선수가 아직 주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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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형태 선수의 그런 어떤 장비를 점검하는 모습이 화면에 잠깐 보여졌는데. 네. 네. 예. 풍경구 <laughs> 선수가 참. 예전에는 그니까 그러니까 새롭게 이제 송경우 선수가 신인으로 데뷔를 해서 이렇게 이제 팀 단위 리그에 나섰을 때 확실히 아주 그 신인답지 않게 침착하고 그다음에 운영도 매끄럽고 이런 것으로 승률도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 이후에 송경우 선수가 뭔가 임팩트 있는 경기를 하지 못하면서 너무 좀 무난하게 패배하는 이런 양상이 또2006년 후반부에는 계속 됐거든요. 바로 그런 모습을 이번 시즌 들어서는 좀 많이 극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영도 많이 예전과 같은 그런 모습을. 어, 보이게끔 됐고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송병우 선수의 방패와 예, 아주 공격적인 이변형태 선수의 창이 맞붙는 그런 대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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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병우 선수는 특히 이번 2007 시즌을 맞이하는 각오가 남다를 것 같아요. 와, 아까도 짤막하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선수, 그 송병우 선수가 2006 시즌을 빛낼 최고의 기대주로 손꼽혔었거든요 그런데 2005 시즌보다 2006 시즌 성적이 오히려 더안 좋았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을 겪으면서, 송병호 선수도 나름대로 마음고생도 굉장히 많이 했을 거고, 내가 무엇이 부족한가, 뭐 그런 것에 대한 자기 고찰, 반성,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다가 또 이제 해가 바뀌면 사람이 대부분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뭔가에 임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첫 출발선, 개인 리그의 첫 출발선에 있는, 이 MSL 서바이버 토너먼트라면은 확실히 송병호 선수가 자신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어떤 그 변화를 겪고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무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신삼대 프로토스라는 이름이 붙어있었던 송경구 선수 뭐 이제 그것이 신자로 붙이기는 좀 이제는 좀 약간 어색해지는 시대가됐죠 그렇죠. 사실 나. 뭐 신, 신삼대 신 프로토스라고 불렸었던 선수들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다 사라지고 사실 김태경 전성시였거든요 사실 프로토스 유저 하면은 김태경 뭐 그리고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강민 선수 요정도 꼽힐 수 있는데 이게 사실 프로게이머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자신이 뭐 3대 프로토스다 뭐 3대 테란이다 이런 나이에 꼽혔었다가 어르신과 팬들의 평가에서 쫙 빠져나가 있으면은 굉장히 좀 예, 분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데 그렇죠. 이제부터 좋은 성적을 내면 송병호 선생에게 그런 친구가 다시 붙을 수가 있어요. 만약 그것이 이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면 정말 이이신삼신삼대가될수 있습니다. 특히 어... 퇴직돼버림 네. 자, 뭐 신이랑도 한번 지워지는 건데 그걸 잘 살려서 이제 가는 선수가 있는가는 이제 합류해야겠죠. 송병우 선수. 네, 예, 송병우 선수가 그래도 2006년 시즌 전체적으로 종합 승률을 봤을 때 45%의 승률을 보이고 있지만 네. 그 중에서도 테란전만큼은 성적 이 좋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난 시즌 2006년 시즌에 저그전과 프로토스전에서 승률이 굉장히 낮았지 테란전만큼은 어느 정도 일반적으로 좀 잘하는 그런 승률을 보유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를 상대로 좋은 경기. 하리라고 봅니다. 네. 자, 변영철 선수 모두 준비가 끝난 모양입니다. 당기 네, 약간 좀 사고가 있었던 것 같네요. 자, 변영철 선수와 동경구 선수의 경기 동일한 두 번째 경입니다. 기 감사해볼까요? <놀람> 자, 신을찬 했어요. 자, 그리고 토너먼손의 두 번째 경이! 전영태 선수와 도웅병고 선수의 경기입니다. 잠깐 예, 장비상에 에러가 좀 있었다고 합니다. 전영태 선수의 드라이버 사면 헛드라버는 날아갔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제 준비 끝났고요전태 선수 자신의 기량을 1 0번 발휘한 일만 남아습니다 전영태! 자, 그리고, 전은종 허영무, 박성원, 이성은에 이어서 다섯번째 MSL 리그가 될수 있습니다. 삼성입니다. 카라에서 말이죠. 도웅병고 선수입니다. 투 선수의 경기 이제 곧 시작되겠습니다. 지켜볼까요? 농민의 수호에서 말이죠! 아, 변혁태 선수를 만나고 계십니다 11시에 있는 변혁태 선수를 만나고 계세요 이번에는 프로브가 나가고 있는 정병구 선수의 모습을 만나고 계십니다 7시에서 프로브가 일찍 음. 출장을 네. 떠납니다 바로 그것도 1 1시고 향해서 출발하고 있는 정병구 선수의 프로브 아, 예 일단 센터 게이트를 할 생각인 것 같아요 선수 네. 찌르네요 예. 센터 배럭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죠? 많았었는데 센터 게이트를 하는 프로포스는 센터 8층에서 왔어요 박영민 선수 정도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네. 자, 시작구가 너무 높 올라가서 남 이게 묘한 지역 남의 집 게이트인가요? 어 예, 오, 알문 예. 11시에서 확인 안 했는데 예. 미네랄 끝머리 볼 겁니다, 예. 미네랄 끝머리 보고 미네랄 1,500이 아니면 예. 자, 슬쩍 보고 4,476인 거 같은데 남의 집 게이트 남의 게이트, 나의 게이트 예. 예. 야. 예. 야, 지금 우리 집 예. 안에 도둑이 들어와 있는지 모르고 우리 안에 귀신 있는지 모르고 자, 그러면, 태양이 입구 쪽에 지금 뽑아야 되고, 서아에 들어와 있는데! 예, 바깥쪽에 나가서 짓는 베럭스가 최근에 많이 활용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변영태 선수는 그것을, 여 역용해서, 오히려, 그니까 러좀 안정적으로, 뭐, 베럭스를 짓고 앞마당을 바로 간다거나, 혹은 앞마당부터 가는 이런 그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한 번에 탔습니까? 예. 그러게요. 예, 만약에 한 번에 탔지 못했으면, 응. 예, 입구 지역에 서플라이가, 서플라이가 <laughs> 지어지는 타이밍에, 어, 송병우 선수가 들어와야 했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인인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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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저... 전략을 마음먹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실행하기가 좀 껄끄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송병우 선수가 원하는 대로 딱, 딱 맞아 떨어지고 있네요. 한두 네. 아, 구석에 뭐 있을 거라고 상상이 쉽지 않잖아요. 아, 이거 그냥 한방이 끝나겠는데요. 이거는, 이거는 정찰할 수가 사실 없을 뿐더러 본 자기 본지는 왜 정찰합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어떤 플레이가 만약에 공식전에서 나왔었다면 많이 나왔었다면 네, 어, 네. 분명히 변형태 선수도 거기에 대한 터치라든가 뭐 이런 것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송경구 선수의 이런 도발적인 전략은 먹혔다라고 보는 것이 지금은 맞는 거죠 송경구 선수 표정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8,90%는 먹혔다라고 하고요. 예, 노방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예, 굉장히 변형태 선수에게 좋지 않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다가 변형태 선수가 SCB 정찰을 세력을 아, 다 짓고 예, 천천히 왔습니다 천천히 나가야지 네 아, 예, 아, 이거 아, 깜짝 놀랐어요, 아, 나. 예. 그냥 백토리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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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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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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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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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거는 뭐 변영태 예, 선수 입장에서는 머린 컨트롤 계속 해가면서 예. 머리는 오랫동안 살리고 있습니다만, 이또왜 예, 자원이 자원이 안 돼요, 자원이가? 그렇죠. 첫 구질 시원에 자원도 예, 지금 굉장히 힘들 것 같거든요. s 팀이 가지고 나가고 왜? 예, 와, 기어오는고 예. 계속 커무 커무 기어나오는 실력들을 보면서 자원을 붙이 못할. 변영태 선수 소중구 이렇게. 이렇게 쉽게 형태를 꺾는다 말입니까? 네, 예, 롱기루스에서는 대부분 뭐 단기장 생각하기 마련이고 그리고 이제 뭐 실제로도 그런 경기들이더 많이 나왔었 많이 나왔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예, 공식전에서 안 보이던 그 전략 전략을 이런 식으로 시도를 하니까 병대 선수 입장에서는 예전에 예습이 뭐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네. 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풀기가 좀 힘든 거죠. 네, 예, 뭐벌처가 나와서 뭐 컨트롤 정말 열심히 하면 은길러를 잡을 수도 예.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드라곤 나올 겁니다. 자신그 안방 안에 있는 게이트에서 드라곤이 나와 버리면 무언가를 쓰면 예 마지막으로 이게, 이게 처음 첫 러시를 가는 거죠. 자, 저걸로 끝내지 못하면 다시 한번변호사면서야 이게 아저 저! 다음 저. 시즌 나올 제거는 어떻게 합니까? 제거는 아직 안 나왔죠. 근데 곧 뭐입니까? 뭐죠? 에뭐 예, 그냥 움직였던 거 같네요. 지금. 네, 어, 사실 네, 뭐 상대 본진 안에 들어가서 프로브 뭉치고 이러면은 숫자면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못이깁니다 자! 그럴싸는거같 그리고 배터리 불 끄는 거든요남는미친비은거할수비에 없어요. 필리비병지 선수가 비아지 진행, 비아지 경기 마무아던리 공병 지은인 필리비아 니다다 필리비아 지은인 아 지은인 필리비아 지은아아 이렇게 됐을 때승자희과대자벌전유태원 아, <laughs> 선수가 얼마 속기를 고 경기를 펼치겠습니까? 종정보 선수가 승자전에 대자 가서 임동혁 선수가 맞짱내 대장군 선수 대자벌전으로 가서 김동 선수가 탈전을 벌입니다. 예, <laughs> 나 yeah, <laughs> 송병우 선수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의 본진 안에 들어와서 트이트를 지은 것은 예전에 MC게임에서 펼쳐졌었던 경기 중에 라이더 오발키리스에서, 예, 한번 경기가, 그런 경기가 나왔고, 그리고 송병우 선수가 방송에서, 아, 그 이후에는 처음 쓴 걸로 저는 기억이 되거든요. 예, yeah. 이런 식으로 이제 송병우 선수가 자주 보여주지 않는 전략인데다가 전략 자체도 거의 안 나오는 이런 그, 예선에서나 가끔 나오는 이런 그 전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없었죠. 자주 나왔으면은 한두 번이라도 최근에 나왔으면은 본진 안에 정찰을 해 보면서 확실하게 대비를 해 보겠는데 그러지 않았었기 때문에 확실히 대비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송경우 선수의 전략에 당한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칸에 저런 전략을 즐겨 쓰는 선수가 있죠. 네. 박성훈 선수. 예, 박성훈 선수의 어떤 영향이 아니었을까라는 아, 예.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한번 해봐. 괜찮아. 이거 확실히 진짜 <laughs> 50% 예. 확률이니까 진짜 뭐 들어갈 때 걸리지만 않으면 100% 통한다. 이런 식으로 예, 박성훈 선수가 또송병호 선수에게 얘기를 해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 어쨌든 3인용 맵이니까 정찰이 성공할 확률은 50% 아니겠습니까? 아. 정찰 성공만 한 번에 되면은 무조건 통한다라는 걸 네. 생각을 해봤을 때는 만약에 한 번에 정찰 못했으면 본진 안에 파일런 짓고 플레이했을지도 몰라요. 예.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를 모두 다 어, 준비해온 송병호 선수 이번 경기는 전략의 완승이었다 라고 정의를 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예선전에서 그 지금 KTF 매직앤스팀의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박성훈 선수가 한번 썼던 것 같기도 하네요. 예, 맵이 지금 이롱지뉴스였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나는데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될것 같고 네. 여하튼 뭐 박성훈 선수의 영향인 것은 분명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오늘 테란, 김동주, 베네티 두 선수가 한 방에 펀치 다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러뜨리고 올라온 선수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마 그렇게 쉽게 경기가 마무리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동육 선수와 송병구 선수의 경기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